캐치와 친구들.
안녕, 난 캐치야. 만나서 반가워. 냥냥냥냥. <laughs> 나는 신기하고 재밌는 일들이 가득한 신기한 나라에 살아. 그런데 엘리스라는 친구도 신기한 곳으로 여행을 떠났대. 거기가 어딘지 우리도 같이 따라가 보자.
아, 심심해. 뭐 재미있는 일 없나?
심심해하던 엘리스는 뛰어가는 토끼가 시계를 보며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이런, 늦었잖아.
엘리스는 신기한 토끼를 뒤쫓기로 했어요. 토끼를 따라 엘리스는 얼른 커다란 굴 속으로 들어갔죠.
캄캄한 동굴 속으로 들어가면 무슨 일이 생길까? 궁금하다, 궁금해.
꿍! 바닥에 떨어진 엘리스는 유리탁자 위에 작은 황금 열쇠를 발견했어요.
이 열쇠로 열 수 있는 문이 있을 거야.
엘리스는 마침내 작은 문 하나를 열었지만 문이 너무 작아서 나갈 수 없었어요.
내 몸이 작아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 엘리스는 작은 병을 발견하고는 망설이다가 마셨어요.
내가 작아지는 기분이야.
엘리스는 정말 작아졌어요. 하지만 탁자 위의 황금 열쇠도 집을 수 없을 만큼요.
어쩌지? 이번엔 이 케이크를 먹어볼까?
그러자 이번엔 거인처럼 커져버렸어요. 놀란 엘리스가 펑펑 우는데 하얀 토끼가 나타났어요. 토끼는 엘리스를 보고 너무 놀라 장갑과 부채를 떨어뜨린 채 달아났죠. 엘리스가 부채를 주어 부채질을 했더니 어머나, 키가 또 작아지는 거예요. 또 너무 작아진 엘리스는 심지어 자기가 흘린 눈물 연못에 첨벙 빠지고 말았어요. 엘리스는 헤엄을 쳐 겨우 연못을 벗어났어요.
그러니까 남의 음식을 마구마구 먹으면 안 되지.
숲속에 간 엘리스는 쐐기벌레와 마주쳤어요. 쐐기벌레는 엘리스를 보더니 풀밭으로 가며 말했어요.
이 버섯의 한쪽을 먹으면 커지고 다른 한쪽을 먹으면 작아질 거야.
그 말에 엘리스는 버섯을 뜯어 조금씩 먹어보았죠. 크고 작아지길 반복하던 엘리스는 겨우 원래 몸 크기로 돌아왔어요.
이번엔 꽃밭과 분수가 있는 예쁜 정원에 들어왔어요. 정원사 셋이 하얀 장미를 빨갛게 칠하고 있었죠. 그때 하트 여왕의 행렬이 다가왔어요.
그렇게 경기를 할 줄 아느냐?
네, 할 줄 알아요.
여왕은 엘리스에게 따라오라고 했어요. 그렇게 경기장으로 간 엘리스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공은 고슴도치, 망치는 홍학, 골문은 카드 병사들이었거든요. 모두들 난장판으로 움직이는 통에 경기가 마음대로 되지 않자 여왕은 소리를 질렀어요.
이자의 목을 베라! 저자의 목을 베라!
여왕이 무서워진 엘리스는 도망칠 기회를 엿보았어요. 그때 멀리서 재판 시작! 하고 외치는 소리가 들리지 뭐예요? 모두들 어디론가 달려갔고 엘리스도 따라 달려갔어요.
여왕님의 파이를 하트잭이 훔쳐간 사건의 재판을 시작합니다.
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재판이 진행되던 중에 엘리스의 몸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다음 증인은 놀랍게도 엘리스였어요.
전 이 일에 대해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다면 저 아이의 목을 베라!
엘리스의 몸은 이미 카드들보다 훨씬 커져 있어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요.
말도 안 돼요. 당신들은 고작 카드일 뿐이에요.
그러자 카드들이 모두 공중으로 솟구치더니 와르르 엘리스에게 쏟아졌어요.
으아!
엘리스는 소리를 지르다 번쩍 눈을 떴고 언니의 무릎을 베고 있음을 알았어요. 엘리스, 낮잠을 왜 이렇게 오래 자니? 엘리스는 언니와 함께 차를 마시러 가며 생각했어요.
참 이상한 꿈이었어.
엘리스가 본 것들은 과연 꿈이었을까? 진짜였을까? 엘리스가 가본 이상한 나라처럼 나도 다른 신기한 곳들을 가보고 싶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안녕.
친구들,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줘. 안녕.